네, 반갑습니다. 영스칼프입니다. 오늘은 벌써 네 번째 영상인데요. 유튜브 하다 보니까는 재밌긴 재밌는데 조금 어렵네요. 일단 시술 정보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 영상이나 보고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수강 정보인데요. 이제는 일반인들도 SMP를 많이 아시리라 제가 생각합니다. 한 1, 2년 전만 해도 사람들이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미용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그때 창업을 하셔서 지금 자리를 열심히 잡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도 SMP를 모르시는 분이 계신다거나 아직도 긴가민가 하신다면 지금 바로 결정하셔야 할 때입니다. 제가 SMP를 하고 있어서 무조건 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면은 수강생들 직업 스타트 군을 보면은 일반인들부터 직장인, 주부, 그 다음에 반영구 원장님들, 미용실 원장님들, 다양해요. 일반인부터 미용 종사자까지 다양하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소자본으로 고수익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게 목표인데요. 흔히 말하는 레드오션이 아니고 블루오션이라는 얘기죠. 하지만 블루오션이라고 해서 너도 나도 창업을 하면 다 성공한다, 그 얘기는 아닙니다. 블루오션이라 하면은 간단하게 남들보다 경쟁력이 조금 더 있고 점퍼수가 조금 작고 홍보하기 조금 쉬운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조금의 내가 노력과 시간을 들인다면은 충분한 그 대가가 옵니다. 네, 무조건입니다. 근데 무작정 나는 블로그 포스팅을 무작정 하시면 안 되고, 내 가게가 어떤 샵이고 평수는 이러니까 고객 타겟층을 잡아서 그분들을 어디서 어떻게 끌어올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고 거기 포인트를 잡으셨으면은 그 방향으로 쭉 달리셔야 됩니다. 계획을 짜고 달리셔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네.
자, 그리고 저 영스칼프 아카데미는 일단 홍보 마케팅을 가르쳐 드려요. 근데 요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마케팅이라 하면은 뭐 유튜브나 어디 뭐 짜집기 교육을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일단은 아니고요. 지금 뷰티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무조건 뷰티업은 마케팅, 브랜딩 이 둘 중 두 개가 안 되면은 경력이 10년, 20년 됐다 하더라도 절대 수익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뭐 수익 100만원, 200만원 그 차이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네. 뷰티업을 시작해서 폐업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했듯이 브랜딩, 마케팅이 안 돼서 보통 그러시는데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죠. 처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열심히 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지방 사시는 분들은 뭐 서울 쪽 가서 뭐 세미나를 듣고, 물론 뭐 가만히 있는 것보단 좋죠. 근데 제 생각에는 그 세미나는 별로 도움이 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네. 차라리 유튜브를 <laughs> 보세요. 네. 세미나 가면은 보통 하는 내용이 뭐 어플은 요런 거 쓰시고, 뭐 인스타 컨셉을 뭐 이렇게 잡으시고, 그리고 간단한 포토샵 같은 거 알려주는 그 정도 선이에요. 네. 지금 눈썹 문신이나 뭐 반영구 하시는 분들 인스타 피드를 보면은 거의 다 비슷하죠. 거의. 어플도 거의 다 비슷하죠. 한 6개월 전쯤에 갑자기 인스타에 동그라미 블러셔 나온 그런 피드 혹시 보셨나요? 다 똑같아요, 다. 네. 그러면은 일반 고객들이 내 사업 물품을 봤을 때 끌려야 되는 이유가 없잖아요. 다 똑같으니. 그리고 뭐 시술, 뭐 before after 사진 이런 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하지만 경력이 지금 뭐 2년, 3년, 5년 돼도 인스타를 이렇게 보면은 before after 사진조차 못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뭐 울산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엄청 많습니다. 내 지역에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은 예비 창업주들은 좋은 소식이겠죠. 그리고 보통 종사자들끼리 친해도 뭐 그런 거는 잘 안 알려줍니다. 네.
그런 거는 보통 혼자 깨달아야 되거든요. 혼자 안 깨달으면은 절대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저희는 한 달에 매월마다 아카데미를 오픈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개인반 그리고 단체반을 나뉘어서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단체반은 유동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단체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받을 때는 6명까지 받는데 지금 상황상은 조금 그렇고 고객들도 불편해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당분간은 1대1 개인반 아니면은 동반 수강 2대1, 3대1 이런 수업을 파트를 나뉘어서 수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홍보 마케팅, 그러니까 매출로 이어지는 알짜배기 꿀팁, 모든 총 컨설팅을 저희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해드리고 있고, 시간 플랜 같은 경우는 보통 주 1회 3시간 내지 4시간 수업이고요. 총 기간은 한 2달에서 2달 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저희는 너무 딱딱하게는 하지 않습니다. 왜 어떤 대를 이제 이렇게 보면은 10회, 11회, 9회 딱 정해져 있는데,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두피, 탈모, 그 다음에 반영구, 타투, 이 세 개의 차이점, 정보, 그러니까 두피 학개론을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고무판에서 머신 파지법이라든지 깊이, 수압, 각도, 부위별 포인트 기법 등을 가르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데모 실습인데요. 데모는 이제 모델입니다. 그냥 데모 모델 실습을 하는데, 이 수강생이 데모 모델을 몇 명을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주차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블로그나 인스타에 글을 쓸 때 10회, 11회 이렇게는 안 써요. 네. 어차피 다 변동이 되니까. 물론 one day나 basic class나 이런 것들은 제가 적겠지만 마스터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적지는 않고 있습니다, 따로. 그리고 차이점은 데모 모델 같은 경우는 무제한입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막 10명씩 데리고 오시면 안 돼요. <laughs> 좀 너무 힘들어요. 네. <laughs> 농담이고 무제한이고, 제가 옆에서 계속 봐드려요. 네, 봐드리고, 이게 두피마다 구렛나루, 정수리, 헤어라인, 가르마, 모든 두피에 따라서 니들 각도도 중요해요. 수압, 텐션, 깊이, delay 당연히 중요하죠. 기본이고 니들 각도도 중요합니다. 이 고객이 나는 좀 너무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진짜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또 어떤 고객은 나는 좀 티가 나고 싶다, 머리가 좀 길어 보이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민머리입니다. 네, 밀도 보강은 말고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피에 라인이랑 도트랑 신이랑 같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도트랑 신으로만 하죠. 네, 보통은 조금 3D 리얼리티하게 보이려면 라인을 조금 들어가야 됩니다. 하지만 라인은 좀 수많은 연습이 필요로 해요. 아니면은 망치기 일수거든요. 네. 지금 하고 계신 원장님들도 완벽하게 하시는 분 거의 없을걸요, 제 생각에는. 네. 그리고 이제 예비 창업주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나는 지금 SMP에 관심이 있어서 안 거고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데 이게 수익 창출이 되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예요. 네. 왜 우리 국내 눈썹 문신이라든지 네일이라든지 언제 들어온지 기억나십니까? 20년 훌쩍 넘었죠. 그때 초기에 자리를 잡으셨던 분들 중에서 지금 이제 흔히 말하는 대기업 브랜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빠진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지금 SMP 시장은 국내 초기 반영구 시장이랑 가장 흡사합니다. 그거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남들이 모른다. 좋은 겁니다. 저의 입장은요. 남들이 너도 나도 다 안다. 안 좋은 겁니다. 자기가 자본이 많아서 마케팅 비용 한 달에 500만 원, 1000만 원 지출 계속하고 직원도 몇 명 있고 이럴 자본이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보통 대다수는 그런 게 아니니까요. 보통 일반 직장인에서 한 달에 남들이랑 똑같은 시간 안에서 수익 창출을 조금 더 많이 벌어서 내 라이프 스타일도 바꾸고 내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이 창업이란 거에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
요식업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이 뷰티업은 쉽습니다. 네. 요식업 이런 건 엄청 힘들죠. 물론 뷰티업도 그렇게 쉬운 건 아니지만 그런 거에 비해서는 쉽다는 얘기입니다. 계속 스킬들이 날이 가면 갈수록 계속 생겨나요. 바뀌어요. 시장 자체가. 내가 좀 잘한다고 해서 내 것만 보고 내게 맞다 이런 시각으로 영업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도태되고 왕따되고 손님들의 발길도 끊어지기 마련입니다. 네, 당연한 겁니다. 끊임없이 남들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주워 담으셔야 돼요. 물론 잘하는 샵들 기준이겠죠. 네. 제가 너무 두서가 없이 말했는데 그렇고 고객들 연령대 같은 경우는 다양합니다. 20대부터 60대, 70대까지 네, 다양하고 자녀분들이 부모님들을 데리고 모시고 오시는 경우도 간혹 있고요. 부모님들은 그런 센스 있는 선물을 이렇게 받으면은 상당히 기분 좋아라 하십니다. 네. 나이가 들어도 외적인 것에 대해서는 추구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일반인들이 아셔야 될 게, 지금 일반인들 말고 미용 종사자들도 수강 등록을 하고 있어요. 네. 그거는 뭐냐면은 왜 지진이 나면은 쥐들이나 그런 동물들이 감각적으로 먼저 안다고 하잖아요. 똑같은 이치입니다. 네. 수익 창출이 많이 되고 주위의 소문도 듣고 그러니까 미용 종사자들이 등록을 하는 거예요. 네. 일반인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일단 시간도 좋죠. 내 맘대로 스케줄을 정해서 딱 작업 시간 안에만 작업을 하고 나머지 시간은 라이프를 즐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오픈, close 시간도 본인이 정할 수 있고 휴무날도 정할 수 있고 스케줄 빼기에는 좋습니다. 네. 다음에는 제가 여성분 시술 후기를 제가 들고 올 거고요. 그 다음에 두피 문신 비용 측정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세세하게 다음 영상에 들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